개발할 건지 수입을 할 건지 그거 다 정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린 거는 씨 일삼공 에이치 열두 대에 대한 대체 소요, 소요 제기.
네. 네.
야, 소요, 뭐, 뭐야, 이거 교체 앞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그 기획서를 가져와 봐. 한번 이렇게 봐야 되겠어. 그러면 딱 보면은, 어, 진짜 열두 대 이거 좀 조만간 도태시켜 교체를 해야 되네?
어, 그래요?
뭐 전투기처럼 뭐 이게 뭐 똑같아요. 뭐 수명, 운영 수명이 있으니까. 그래서 열두 대에 대한 대체 사업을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 현재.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브라질 엠브라에르사와 이 대형 수송기 사업 해가지고 세대 도입 결정 나지 않았습니까?
음. 이십 년 말에 다 들어오죠, 일괄적으로. 음.
그러면서 기술 제휴하겠다 등등.
음. 그건 그 다음 얘기는 희망사항이었고.
아, 희망사항이었군요.
근데 이제 엠브라에서 입장에서는 이제 최근 올해 지금 오월, 유월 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아니 뭐 세대 꼴랑 세대 사면서 뭘 그 협력을 하자 기술을 내놔라 좀 너무 과다한 거 아니냐 그런 입장이고, 더군다나 이제 민수 여객기 울릉도 이제 공항에 이제 취항을 해야 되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자기들이 이 시리즈 뭐 이백칠십오라든지 뭐 그 있어요.
예. 아, 어. 네.
팔십 인승 뭐 이렇게 백 인승 미만에 그것도 마저 사주고 뭐 뭔가 좀 이렇게 한국 시장에서 더 팔아야 되는데 지금 이제 최초의 단계이기 때문에 이익이 이렇게 막 자기들이 캐시를 이렇게 막 긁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어?
어. 어.
뭐 엠씨엑스를 뭐 좀 뭐 이렇게 개발을 같이 하자고. 근데 이게 장르가 이 클래스가 자기들의 그 지금 씨 삼구공, 케이씨 삼구공하고 겹치는 부분이 있다 이거죠. 그 항공기의 그 규모 수준이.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거꾸로 역제안을 한 게, 그럼 앞으로 너희들이 뭐 우리한테 엠브레이스한테 뭐 기술료라도 뭐 내고 좀 협력을 하려면은 그 장르가 좀 높은, 높거나 좀 낮은 거.
네. 어.
그러니까 그 동급의 씨 삼구공 항공기가 아닌 뭐 백 인승 이상을 하든지 아니면 그 밑에 급을 하든지.
어. 네네. 아니면 뭐 한 칠십 인승?
네. 근데 그 뭐 현실적으로 칠십 인승 시장은 그 에어버스 밀리터리사의 씨 이백구십오가 잡고 있기 때문에 예, 그건 아니고 이제 엠브레이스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씨 삼구공보다 좀 큰 거.
음. 아, 들어갈 수가 없군요. 어.
예, 큰 거는 이제 뭐 가능하다. 협력이 가능하다.
음.
그러면서 또 이제 중, 근데 중간에 또 이렇게 뭔가 좀 지지부진했던 게 상반기에 뭐 싱가포르 에어쇼 때나 뭐 말레이시아 이렇게 갔지만은 그쪽에 동북아시아에서 했던 그 흐름, 그 출장 나와서 이제 뭐 기자회견하고 이런 걸 들어보니까 은근히 이제 한국이 이거 세대 말고 더 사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게 있었어요.
조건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어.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유월 이제 중순에 들어와서 지금 먼저 번에 말씀드린 티오씨 엠엘유 사업 이제 착수에 들어가 이제 한다고 하죠.
네.
뭐 기간을 이제 단축해줘서.
그렇죠.
그래서 그, 예, 그러면서 이제 나왔던 얘기가 씨 일삼공 에이치의 대체 사업도 뭐 이게 하게 되면은 좀 기간을 단축하겠다.
반으로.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내포된, 예, 근데 그것도 내포된 거는 이제 국내 개발인 게 이제 뭐 비공식적으로 내포된 뜻으로 보여요.
전체적으로. 네. 어, 국내 개발로.
근데 또 공군의 입장, 어떤 수요군, 소요자 입장에서는 이걸 사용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그게 지금 이 엠씨엑스가 원래 지금 계획이 카이에서 이제 주장했던 거는 벌써 한 이 년 전에 이게 착수가 돼, 그러니까 모든 정책 과정 뭐 이렇게 단계가 있는데 지금 시작을 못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아, 예.
현재로서는.
음, 아.
한 이, 삼 년 날려 까먹었어요.
아, 또 까먹었어.
이게 이제 밀, 이게, 이게 로드맵이 이제 밀리죠. 밀리면서 과연 우리 공군에서 이제 한 이천삼십이 년부터 오 년 사이에 또 그 씨 백삼십 에이치에 대한 대체를 이제 받아야 되는데 국내 국산 개발 항공기가 과연 그 시간을 맞출 수 있겠냐 의구심을 또 갖는 거죠.
음. 예. 음. 공군에서는.
예.
어.
그러니까 이 피해 의식이 이제 군에서 있었어요. 그동안에 옛날에 이제 뭐 카이 전에도 그렇고 삼성항공 시절도 그렇고 이게 그게 있어요. 뭐 이렇게 좀 납품 내수를 중시하는 수출되기 전에는 많이 사줘야 되는 거.
네. 어.
그래서 한때 이제 뭐 한 십팔 년 전에는 그 에프오십 막 나오기 전에는 이제 좀 그런 여론이 있었거든.
예. 어.
왜 이거를 이렇게, 어? 시원찮은 항공기를 전술기로 더 사야 되냐.
음.
적당히 사고 끝내라. 이제 그런 여론이 있었지 않습니까? 뭐 이게 지금도 뭐 개량이 좀, 좀 다 완전히 된 것도 아니고.
네네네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겹치다 보니까 혼재돼 있기 때문에 현재 상당히 이제 말은 나왔는데 씨 일삼공 에이치의 대체 사업을 준비하자.
음.
근데 그게 국내 개발이냐 아니면은 해외 직수입이냐, 그거 아직 그 전 단계라는 거죠. 예, 아주 따끈따끈한 얘기죠.
아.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뭐 엠브라에르사와 기술 제휴, 도입 등등 여러 가지를 분야를 함께 공동 개발을 하겠다라고 했던 게 다 희망사항이었다. 이거 아닙니까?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유월 뭐 초순까지는 그렇고 지금부터는 이제 뭔가 움직이기 시작하겠죠.
음.
어, 이거 지금 사업화 시킬 가능성이 높아졌네. 군에서 언급을 했으니까 국방부에서 아, 이거 지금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
음.
거기까지만 이제 언급한 거니까.
아.
그러면 해외 판매 업체들, 특히 그 세대를 이제 진입한 엠브레어사에서는 한 일곱 대 더 팔아서 열 대 채울까 이제 욕심이 생기지.
예. 네네. 음, 어. 아, 그럼요.
욕심이 이제 올라와. 그래서 열 대까지 채우면은 그때 뭔가 좀 기술을 조금 뭐 전수를 해줄까, 이제 그 절충교역식으로 좀 더 내놓을까, 이익이 생기니까.
예. 음. 아.
또 반면에 여기에서 떨어진 그 직수입 그 경쟁에 떨어진 록히드 마틴 입장에서도 아, 이거 또 한번 기회가 오니까 잡아야 되나?
네네. 야, 이 틈새를 한번 이때 다시 한번 치고 들어와야 될 텐데.
음. 그다음에 또 에어버스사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옛날 씨 일삼공 에이치 버전 이것의 후속 대체.
음. 네.
예.
근데 여기서 좀 딜레마가, 그러면 이제 구십사 년도에 일괄 그 스페인에서 도입한 씨엔 이삼오 이, 이 수송기 사업도 이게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네. 씨엔 이삼오.
도입한 시기가 크게 차이가 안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도 지금 뭐 소요를 다 한꺼번에 묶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어.
과연 그러면 이 사업을 국내 개발을 뭐 이게 뭐 애매한 측면도 있고, 그 납품 시기 뭐 완성해서 제작할 시기가 그렇게 뭐 전에는 칠 년이라고 얘기했는데 벌써 한 이, 삼 년 까먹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출발을 이제 정책 결정하면은 소요 재개해서 정책 결정 뭐 거치고 사업 추진, 사업상 다 거치면은 거의 뭐 제대로 된 번듯한 그 수송기가 이제 한 이천사십 년 거의 어간에 가야만.
어. 네. 음.
근데 군에서는 이제 그 전에 이것들을 퇴역시켜야 되고 안전 문제도 있으니까.
음. 음. 시기가 적절하지 못하네요.
예, 예, 수송기도 워-, 워낙 그냥 험하, 험지나 뭐 험하게 많이 썼기 때문에
안 맞아. 예. 특히 씨엔 이삼오.
뭐 다 둘 다 그렇죠. 씨 일삼공도 그렇고 워낙 뭐 험하게 트럭같이 썼기 때문에 이 운영 수명이 이제 좀 있죠.
음.
아무래도 이제 한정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얽혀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이게 국내 개발의 수요가 시기나 맞겠느냐.
네.
그냥 빨리 사서 그냥 배치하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음.
네.
아, 그게 맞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서로 이제 국내 방산업체, 대표적인 업체하고, 업체하고 이제 홍보전이 또 이제 새롭게 시작될 수 있는 거죠.
예. 카이.
새로운 측면으로.
아, 그러네요.
네.
예.
근데 또 이제 우리가 거기에 얽혀서 이제 정책적으로 아니면은 거기 전직, 현직 아니면 이제 공군에서 예편하셔서 뭐 이제 카이에 좀 들어가고 싶은 분들 하면 이제 이런 이제 로비 활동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또 이제 반대로 국산은 무조건 우리가 국뽕이다.
음. 어, 예.
국뽕이다. 무슨 뭐 그거 우리가 기다려주면 다 물건 나오니까 개발도 할 수 있고.
가능하다. 얼마든지 대한민국 기술로 된다.
근데 이제 엔지니어 계통에서는 개발해야 하겠지만 엔지니어 계통에서는 개발을 하지만은 전투기 케이에프 십일 전투기 개발하는 조그만 거 개발하는 거고 동체 큰 거하고는 어떤 기술 그 개발 엔지니어가 좀 틀리대요.
어. 네.
방, 방식이.
분야가, 장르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차피 그 기술 지원을 해업체한테 받아서 시작해야 돼요.
예.
예.
음, 이건 역시.
예, 이건 역시 기술 지원을 이제 받아서 해야 되는 거지 그냥 혼자 다 할 수 있는 거는 아니란 또 그 이제 이게 체계 통합이 이런 게 좀 틀리다고 하더라고요.
아,
동체 큰 거는.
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감, 갑론을박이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뭐 본격적으로 올해 시작될 것 같고 내년 이맘때 되면 상당히 또 이것도 뜨거운 감자가 될 수도 있죠.
음,
그냥 국내 개발해. 뭔 저기 추가 수입이야.
음.
지금 그럴 때는 아니야. 뭐 이렇게 되면서.
그러면 이 분야는 그 언제까지 결정을 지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런 지금 소요 제기가 이제 이렇게 등장하면은 결국 이제 합참에서 검, 검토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뭐 어디 연말을 그냥 가볍게 넘겨가지고.
아, 올해 넘기고 또 내년으로.
예. 그리고 내년에 이제 뭐 거의 몇 년 동안 또 이제 그 서, 검토, 본격적인 이제 아주 검토.
음,
자기들 이제 입맛에 맞는 검토가 이제 싸움이 시작되고 이제 여론전이 시작되죠.
음. 아, 그러니까 저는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이 수송기 사업, 이것이 엠브라에르와 함께 기술 공동 개발로 우리께 진짜 뭔가 만들어지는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최초 수송기에 대해서 언급이 나왔는데 역시 그때 뭐 세미나장에서 그래서 이제 카이에서 많이 홍보하다가 이제 작년 그 아덱스 때 그때 모형이 등장한 거.
예. 예. 네.
중간에 뭐 디엑스 코리아도 있었고 해서 뭐 이렇게 모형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작년에 우리가 방송할 때 모형이 좀 커졌다고 그랬어.
그렇죠. 네. 아, 커졌어요. 그리고 좀 제대로 만들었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것도 한, 예.
지금 영상 나갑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어차피 좀 이렇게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한번 이렇게 던져본 거 아닌가 싶어요.
음.
그래서 향후에 이게 공군 사업이다 보니까 항공기 사업이다 보니까 올해 그 뭐 카덱스나 디엑스에서는 안 나올 것 같고, 예, 그래서 내년 뭐 상반기 뭐 마덱스라든지 그리고 이제 하반기 아덱스 때는 이제 구체화되는 게 내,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아, 네. 올해는 안 나오겠네요. 예. 예. 아, 그렇군요.
<clears throat> 네. 이제서 뭐 나온 얘기니까.
아우, 저는 정말 이 사업 잘 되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그냥 카이 입장, 카이 업체 입장에서 뭐 씨백삼십 에이치, 그다음에 씨엔이사 뭐 대체, 대체를 뭐 이걸로 해야 된다고 이제 홍보를 했었고, 더 나아가서 이제 <clears throat> 피쓰리씨 뭐 초계기도 이렇게 그 시리즈 항공기에서 이제 개량 개조한 거 그것도 같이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예. 네. 네네. 네.
그냥 넓게 얘기했었죠.
음. 아, 저는 정말 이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대형 수송기 사업 국내 개발 잘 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것이 뭐 기술 도입이든 아니든, 네. 근데 이것이 좀 아직까지 뭔가 확실치가 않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절차가 이제 많이 남아 있는 거죠.
네네.
이거를 이제 사업화 시키려면은 거쳐야 될 게 되게 많은 거고, 그동안 관련 기관에서 국방부나 방사청에서 그 수요 제기를 시작해서 시간을 뭐 지금 칠 년, 보통 칠 년 걸리는 거를 뭐 이 점 팔 년으로 줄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것도 실제 적용을 이제 해보다 보면은 여러 가지 걸리는 게 있을 거예요. 이건 또 대형 수송기다 보니까.
음. 음.
그래서 그걸 좀 면밀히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부터. 네.
아무튼 이 씨 백삼십 에이치 대체 사업이다 보니까 뭐 그냥 넉넉히 있을 수는 없어요. 빨리 또 결정을 해줘야, 예, 예.
네.
이것이 뭐 도입을 할 건지 아니면 국내 개발, 뭐 엠브라에르와 함께 한다든지 어떤 그런 방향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아무래도 내년까지 저희가 좀 쭉 지켜봐야겠네요.
네. 아니 뭐 여름만 가도 구월 달만 가도 뭐 그 다음 뭐 어떻게 했다, 수요 재기가 뭐 확정이 됐다.
네. 어.
그래서 뭐 국책으로 뭐 한다든지 뭐 돈을 어디서 그 가져올지 뭐 산자부도 있고 국방부도 있으니까 그런 또 다음 단계가 기다리고 있겠죠.
네네. 네. 아.
이제는 이제 이거 대체 사업을 이제 해야 된다. 더 늦을 수는 없다고 했으니까.
네네. 올 가을 한번 그때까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네.
네. 그때는 좀 뭔가 확실한 소식으로 좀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도 디펜스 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그리고 저 소닉 피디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동역에서 저희 슈퍼소닉 티비 <laughs>
저는 모르는 노래인데. 모르는 노래.
허무한
아, 이 장르를 넘나드시네. 진짜 이 음악, 음악에 대한 장르를 뭐 너무 심하게 넘나드시네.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피디님, 피디님, 코털 보여요, 코털. 코털 보여. 예? 고개 좀 내리시죠. 코털 보입니다.
아, <laughs> 아, 기분 좋게 생각, 이렇게 좀 진행 좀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또, 아유, 제가, 아유, 제가 이 진성씨 안동역에서 이 노래가 그렇게 좋아요.
예. 음, 아, 어떻게 오늘은 뭐 좋은 일이 많으신가 봐요. 음,
예, 예. 제가 전 장르를 다 좋아하는데 트로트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뭐 개인 뭐 개인 취향이죠. 예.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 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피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